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유명 심층 탐사방송 다시 카메라 든다, 종지부 찍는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명 심층 탐사 프로그램이 방송을 기획할 때 그때 저는 제갈량의 북벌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완전히 강하게 이 심지를 굳게 만들고, 그리고 이 출사표를 던지는 그러한 심정으로 굉장히 체계적인 그러한 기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명 심층 탐사 방송이 아주 치밀하게 취재를 해 나갔고, 그리고 또한 방송이 대거 방송을 전개하고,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던 기자회견, 이 기자회견을 기획을 하면서 반드시 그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김태원 감독님 그리고 또 주요 임원분들과 논의하면서 긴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이 아주 크게 성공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이 갑자기 비례대표 국회의원 출마라는 방탄을 쓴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속에서 잠시 주춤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선거 끝났죠. 그리고 이자가 67,420표라는 형편없는 그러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아주 당연한 그러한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이러한 정황에서 0.23%를 얻게 된 거죠. 네, 이 부분을 이제 언론들이 모두 다 인식을 했고, 이제는 우리가 강력하게 제2의 북벌을 전개하는 그러한 심정으로 완전히 종지부를 찍겠다라는 그러한 각오를 가지고 지금 새롭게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뭐 저도 어제 한잠 못 잤습니다. 네, 선거 상황도 보고 그러면서 특히나 이 교주가 몇 표를 얻나, 결국에는 67,420표를 얻고 0.23에 머무르는 걸 보면서 20년 전 지지자 수로 약 20년 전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제 제2의 북벌을 전개할 때가 왔다. 그리고 제2의 출사표를 통해서 완전히 종지부를 찍겠다라는 그러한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명 심층 탐사 방송과 연락을 했고 또 여러 가지 논의를 했습니다. 이제 철저한 기획 속에서 한 방에 종지부를 찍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각종 제보들, 여러분들이 그동안 피해를 봤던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을 근거로 해가지고 계속 제보를 해주시고, 이번 방송에 여러분들이 총력을 다해서 진실을 규명하는 인터뷰에 나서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그러한 순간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러한 유명 심층 탐사 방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많은 방송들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기획을 세워가지고 주제를 달리해서 이 교주의 그동안 이 행태를 모두 다 밝히는 진실을 완벽하게 규명하는 순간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